안녕하십니까, 배프로입니다. 룸네트워크 코인입니다. 룸네트워크 코인 어제 오늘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주고 지금 이 저항선에까지 왔습니다. 이 저항선까지 온 룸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연결됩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요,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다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판단이 되고요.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고, 지금 현재 룸네트워크 코인 정보 공유 중이기 때문에 빨리 들어오시면요, 더 빠른 판단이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먼저 고래들 움직임 빨리 보고 갈게요. 자, 보시면 고래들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죠. 계속적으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계속적으로 룸네트워크도 들어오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 고래가 들어와요. 계속적으로 들어오는 고래 우리가 확인을 합니다. 자, 이 고래들 누굽니까? 이 고래들은 개인들이 아닙니다. 얘네들 기업, 기관애들이고요. 얘네들 움직임 따라서 시장의 움직임이 변하고 이 변동성을 줍니다. 이 변동성을 주면서 무엇을 합니까? 바로 이 매집이라는 걸 하죠. 매집이라는 걸 하고 있고, 지금 이 순간도 엄청나게 매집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엄청나게 들어오죠. 8,500만 원 들어옵니다. 룸네트워크가. 자, 이걸 보면서 우리는 또 무엇을 해야 돼요? 바로 대응이죠. 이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 이 부분에 따라 우리의 이 수익이 달라지기 때문에 꼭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의 뉴스 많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도 중요해요. 하지만 이 고래들 움직임, 얘네들 움직임이 제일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이 고래들은요, 뉴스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나오건 아무리 좋은 차트를 그려주고 있어도 얘네들이 이렇게 쫙 올라줘도 맘먹었으면 어떻겠습니까? 맘만 먹으면 쭉 끌어내리죠. 끌어내려가지고 여기서 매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체크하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훨씬 더 여러분께 수익이 커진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 룸네트워크 심상치가 않아요. 계속 들어오는 모습이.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룸네트워크 힘이 좋네요. 여기 저항선을 완벽하게 뚫었습니다. 오늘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139원 찍었고요. 저가는 117원, 지금 139원이에요. 계속적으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룸네트워크 코인이고, 자, 그러면 무엇 때문에 상승을 계속 이렇게 하고 있나? 이슈가 없습니다. 지금 확실한 이슈는 없고, 일단은 이 룸네트워크가 어떤 코인인지 알고 가면 좀 더 이해하시기가 쉽겠죠. 이 룸네트워크 코인은요, ERC 개발입니다. 이더리움 기반이죠. ERC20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비트코인 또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뭐 이렇게 연동되어 있고 multi-chain 상호 운용성 플랫폼입니다. 이렇게 플랫폼이고, 또 이더리움 DApp들 있죠. 이 DApp들이 가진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sidechain을 운영함으로써 이 과부하를 줄이고 대규모 DApp 개발을 지원하는 코인이 바로 룸네트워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이 룸네트워크 코인은요, 위임 지분 증명 방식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있어서 이 플랫폼 내에서 DApp 비용 지불 있죠. 그리고 staking 비용, 이거 네이티브 이걸로 네이티브 토큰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게 장점이 있는 부분이고, 또 이게 또 장점이 또 뭐 있냐면 저렴한 수수료입니다. 이 저렴한 수수료가 있고, 또 transaction 속도도 목표로 보다 쉬운 DApp 개발 추구하고 있는 만큼의 긍정적으로 앞으로 기대해 볼 만한 코인이 바로 룸 네트워크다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엄청나게 상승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룸 네트워크가 어디만큼 올라갈지 좀 궁금하죠. 이제 여기 저항선을 뚫었기 때문에 이 저항라인을 뚫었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지지를 받고 여기서 어느 정도 좀 소화도 시키겠죠. 소화를 시키면서 올라가 주면 154원까지는 무난하게 가줄 거라 판단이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뉴스 하나 보면 이 3월에 나온 뉴스인데요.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24년 3월 19일에 나온 뉴스고, 룸네트워크 이번 주에 JK룸 세폴리아 testnet 출시가 됐죠. 이게 지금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이더리움 업데이트가 됐죠. 이더리움 업데이트, 덴쿤 업데이트, 이 덴쿤 업데이트 다 기억나실 겁니다. 이 덴쿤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 룸 네트워크도 같이 이렇게 호재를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더군다나 ZK가 뭡니까? ZK. 이 ZK를 지원하면서 더욱더 큰 상승력이 나와줄 부분이라는 거. 이 3월부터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시작됐던 룸 네트워크고, 지금 오늘 어제 계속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이 이유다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차트를 다시 보면요, 급등하고 있습니다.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급등에는 뭐가 또 따라옵니까? 이렇게 쭉 끌어올려 주는 거는 이렇게 쭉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막 급등한다고 막 들어가지 마시고 어느 정도의 눌림목이 왔을 때 계속적으로 상승은 안 합니다. 상승 하락을 반복해서 가기 때문에 이 하락점에서 들어가셔서 나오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계속적으로 이게 상승 안 한다 했어요. 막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마구잡이로 지금 막 급등하고 있으니까 계속 올라갈 것 같아 하면서 들어가면 큰일 나고요. 물론 단타 잘 치시는 분들은 뭐 그 상관이 없지만 많은 분들이 단타 친다고 들어가서 따신 분들 몇 분 안 계십니다. 그거 꼭 아셔야 되고, 이 부분 지금 저희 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이 정보를 공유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늦지 않게 이 정보 받아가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훨씬 더 안정적인 수익권으로 가실 수 있다는 거, 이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상단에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010-6531-7908, 6531-7908번으로 숫자 8번입니다. 이 8번만 보내주시면 이 모든 정보 제가 먼저 여러분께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이 문자 빨리 받아보시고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를 진행하시면 말씀드렸지만 안정적인 수익권으로 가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가 이 문자에 카톡방 주소도 보내드릴 거고요. 이 매수, 매도, 이 관점도 보내드리면서 비중관리까지 보내드리니까 이 정보 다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길 바라고, 제가 말하는 구간 구간을 진입하신다면 이 안정적인 수익 가실 수 있다는 것도 말씀드려요. 막 마구잡이로 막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또 눌러주죠. 지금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체크하시길 바라고, 이 문자가 힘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 있습니다. 아래 링크를 눌러서 오시면 여기 바로 이 제가 카톡방을 초대해 드리고요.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실시간 대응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도 무료예요. 영상도 무료인 것처럼 카톡도 무료, 문자도 무료, 그러니까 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금전 들어가는 것도 없고요. 제가 또 금전 요구하는 것도 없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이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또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8번의 100%였습니다. 감사합니다.